네, 안녕하세요. 펀샵 에디터입니다.
안녕하세요. 반창고TV 진꾼입니다.
아, 진크님이 보통은 이제 피규어나 장난감 쪽 관련될 때 이제 오시는데 오늘은 제가 특별히 초대를 했습니다.
아, 네.
네, 이게 지금 뒤에 이제 보이시는 공간을 보면 알겠지만 네, 시계가 지금 어마어마하게 많거든요.
사실 제가 장난감을 요즘 것도 모으지만 빈티지, 클래식, 고전 이런 것도 모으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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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느 정도 좀 통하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서 너무 가슴이 지금 두근거리거든요.
네. 그럴 것 같아서 제가 초대를 했고요.
빨리 보고 싶어요. <laughs> 네.
오늘은 저희가 이제 어떻게 찾아오게 되냐면 펀샵에 대파라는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어요. 대신 판매를 진행해드릴 이벤트인데 저희 대파로 저희 이제 펀샵 고객분이십니다. 예, 시계 수집하셔가지고 저희한테 이제 대파로 종종 하나씩 보내주세요.
아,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제가 궁금해서 이제 인사를 드려받고 했는데 직접 와보니 말도 안 되는, 지금도 벌써 시계 종소리 울리고 있죠?
아, 미쳤습니다, 진짜.
예.
나 이 가끔가다 이렇게 울리는 소리가 너무 좋고요.
이 소리 요즘 못 듣거든요.
째깍째깍 소리가 사방에서 들려오니까 마음이 그냥 편안해져요.
네.
<laughs>
그래서 저희가 저희 고객분이시기 때문에 보시는 분들한테 좀 양해를 부탁드리는 거는 저희 고객분의 얼굴을 노출을 할 수가 없어서 예, 목소리만 출연을 하실 거고요.
아, 네. 네.
저희 둘이 이제 탐방을 하면서 지금 카메라 뒤에 계세요. <laughs> 예, 카메라 뒤에 계시고 말씀을 해주실 거예요, 저희한테.
<laughs> 네.
예, 그래서 보시는 분들도 좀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번에 덕찬만 시계 덕후라고 하겠습니다. 그냥.
네, 시계 덕후 가보시죠.
네, 시계 덕후. 네. 여기가 와, 나무랑 뭐 가죽이랑 된 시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일단 그쪽이 대부분 벽난로에 올려놨던 시계들이에요.
아, 이런 이렇게 목재로 된 이 목 거죠?
그렇죠. 예. 예, 목재가 대부분의 소재죠.
아, 이게 그래서 보통 넓고 크고 이러구나.
그렇습니다.
아, 요렇게 조그만 것도 그러면은 혹시 잡아봐도 될까요?
아, 그럼요.
이거는 야, 이거 다 깎은 거거든요, 나무 지금 보면.
아, 진짜 예쁘다.
되게 이뻐요. 어우.
이게 지금 젠마이라고 하잖아요, 태엽. 근데 지금 이 친구는 조금 특이한 게 이게 다 공용으로 쓸 수 있는 만능
맞는 키죠.
아, 그럼 이거는 지금 어떤 특정 시계게 아니라 원래 갖고 계신 그냥.
딱 그 느낌이 나더라고요.
해당되는 키가 없는 경우가 대부분이니까 어떤 때는 저희가 키만 계속 살 때도 있어요.
아, 이거는 여기 달려 있어요, 아예. 아, 뗄 수가 있네, 이렇게.
네. 아.
이것도, 아, 뭐가, 이걸 또 이렇게 디자인을 해줬네.
<laughs>
요것도 굉장히 재밌어요. 이 시계가 사실 좀 눈에 많이 띄어요.
이게 그 뭐지, 고양이의 보험 같은 거 보면은 <laughs> 그런데 보면은 막 그 좀 막 빈티지한 소품들 많이 나오잖아요.
고양이 보거나 <laughs> 애니메이션. 네. 네.
그래서 여기 보면은 태양도 떠 있고 달님도 떠 있고 막 그런 동화 같은 느낌 있죠.
그러니까 여기 보면 달 돼 있고 여기 무슨 콩, 아 영어로 뭐 이게 수학시계 같은 게 돼.
네. 네네네네. 이런 것도 되게 재밌는 것 같아요. 이런 시계도.
아, 이쪽은 시계가 이제 좀 더 많이 뭐랄까 컴팩트해졌어요.
네네네.
진짜 이제 탁상시계 같은 시계들이 좀 보이거든요.
저는 지금 이게 뭔가 지금 시침들이 많이 있거든요. 이런 거는 또 뭔지.
뭐 스톰이
이게 뭔가 하면 다기능 시계라고 할 수 있죠. 날씨 상태, 습도 그런 것들을 나타내주는 것들이
네, 온도가 많네, 얼추.
이야, 이미 이때 다 있었네, 이런 게.
<laughs> 온도가 많네요.
여기 이제 쿼츠라고 써 있어서 스위스도 그러고 그래서 좀 요즘 게 아닌가 싶었는데.
이야. 네. 네. 브랜드가 뭐야?
네.
해밀턴?
네.
아, 해밀턴.
오, 화려하네요, 그건.
요게 되게 특이해요. 이거 너 왜 이렇게 무거워?
굉장히 화려해요.
저는 이 안에 패턴이 마음에 들었어요. 이게 요즘에 그 루이비통, 그 명품 같은 데서 가방 같은 데 들어가는 그 패턴 있잖아요. 그런 느낌이라, 예.
겉에까지 다 이뻐요, 여기.
누가 봐도 이건 유럽에서 만들었다는 느낌. 팍팍 주는.
근데 이제 그 동그라미에 받침대가 있다는 그 기본적인 걸 보면 좀 비슷한 것들이 확실히 많긴 하네.
뒷면도 이게 딱. 제가 대파에서도 몇 번 소개하면서 봤는데 이게 그 빈티지시계 태엽 시계들이 구조가 보통 이렇더라고요. 뒷면이. 그러니까 태엽 감는 거, 시계 맞춰주는 거, 또 뭐가 있던데 알람 있는 것도
네네네.
있고요. 알람 시간 설정과 멈춤 기능
네, 그리고 이제 이게 뭐 버튼인가 보다. 그래서 여기 알람 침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게 될까 하고 한번 테스트를 해봤었거든요. 우선은 태엽 감고 딱 하면은 이 안에서 뭐가 이렇게 때리나 봐요, 소리가. 따다다다다다다 그러면 소리가 나는데 요즘은 다 그 쿼츠시계, 탁상시계 보면은 전자식 사면 그냥 전자음이잖아요.
네네네.
얘는 땡이니까 이거 사무실에서 제가 그때 한번 주셨던 거 이제 알람 맞춰서 울렸더니 사람들이 옆에서 듣고서는 뭐라 그럴까?
진짜로 땡.
맑다. <laughs> 맑다라는 표현을 하더라고요.
근데 이것도 저도 좀 마음에 들어요.
진구님이 바로 이 시계부터 좀 눈에 간다고.
<laughs> 이거 미녀와 야수에 나오는 그 콕스워크라고 있잖아요.
그죠?
그 걸어다니는 시계.
예.
모양이 그거랑 똑같이 생겼어요, 다리가.
얘 지금 보면 추도 있거든요. 이것도 사실 움직이는 건가요? 작동하면?
다 움직이죠. 추가 달린 건 움직이죠.
너무 빈티지스럽고 이런 움직이는 것도 있고 그림에 꽃 같은 것도 그려지고 색깔도 검잖아요.
네. 네.
여기 다 이제 금속인데 그래서 좀 눈에 띄더라고요, 여기는.
네. 아, 그러네.
네.
거의 다가 소재가 이게 지금 금속이 황동인가?
네, 황동 베이스가 거의 80% 이상이죠.
그지? 옛날에는 이제 뭐 알루미늄이나 스테인리스 이런 기술이 없었으니까.
그러니까요.
아, 저는 그리고 사실 제가 여기 와가지고 가장 뭔가 눈에 띄었던 시계는 이 시계였었어.
그냥 내부가 훤히 보여서 그런가요?
뭔가 좀 멋있어.
네.
여기 위에 보면 글씨도 뭐 아트모스가 여기 있네. 아트모스라고 아까 말씀하신.
글씨도 있고 그 이제 그 톱니바퀴라든지 스프링 같은 게 그대로 눈에 보여요.
네. 예, 근데 뭐가 좀 특이해요. 이거 시계.
그 시계는 태엽을 주는 게 아니고 1도 차이의 온도 변화가 있으면 그걸 동력으로 삼아서 자동으로 계속 구동이 돼요. 그러니까 태엽을 줄 필요가 없다.
와, 무한동력이네요, 그러면은.
그 아트모스 모델을 계속 판매하거든요. 네. 그러니까 제일 베이직한 모델이 한 1650인가 그럴 거예요.
가격이요?
예. 몇 억 가는 아트모스는 수도까지.
아.
이야.
그래서 들어오자마자 이게 딱 이렇게 이게 1번으로 보여요. 그리고 여기가 지금 보면 재밌는 게 얘 말고 다른 애들이 다 그 뭔가 그 배 관련된 것 같아요.
실제 그,
아, 맞습니다. 그쪽이 이제 ship clock이라고 하거든요. 그 둥그런 시계가 기본 모델.
아,
아.
일반적인 알람 시계와 틀리게 선원들이 교대하는 시간을 알려줘요.
네.
그 소리를 기준으로 선원들이 자기의 하루 생활을 분별을 하죠.
아, 이거 그러면 다 실제 배에서 쓰던 애들인 건가요?
야.
그렇습니다.
먼저 좀 이제 궁금한 게 있어서 좀 여쭤보려고 해요. 가장 이제 뭐 사람들이 궁금할 것 같은 빈티지 시계를 수집을 어떻게 하게 되셨는지 계기가 궁금하거든요.
네.
그것 좀 말씀해 주시겠어요?
대부분의 수집품은 형님 것이고, 근데 대신 삼형제가 각자 맡은 일을 하면서 계속 시계를 쌓아가고 있죠.
네.
그러면은 혹시 뭐 여기 공간에 뭐 타이틀이 따로 있나요?
성이 저희가 한스라 삼형제가 하는 거라 앞에 그 성을 따서 한스클락이라고.
아, 저 진짜 궁금했던 게 사실 여기 굉장히 많아요. 아마 영상으로도 이제 또 보여드리겠지만 정말 셀 수 없이 많은데 제가 이제 사전에 듣기로는 여기 말고도 더 많이 갖고 계시다고 <laughs> 들었었어요.
<laughs> 진짜 너무 많습니다. 아, 진짜요?
그래서 혹시나 대략 어느 정도 뭐 이게 수량을 좀 알 수가 있나요, 이런 건?
지금 여기 있는 게 2,500대 넘어갔어요.
2500대.
그 피규어 몇 개 갖고 계시죠? 한 10,000개 정도 갖고 계시지 않으세요?
저는 좀 몇만 개 있죠.
<laughs> 어쨌든 2,000 몇 개를 또 모으셨다라고 하셨는데 어떤 방식으로 수집하는지가 사실 궁금해요. 이게 사실 국내에서 뭐 저희가 뭐 골동품 돌아다니면서 구할 수 있는 시계는 아닌 것 같아서.
그러니까요.
네.
대부분 국내에서 구할 수 있는 것은 없고요. 저희 나라는 그 오래된 탁상시계 커뮤니티가 아예 없거든요. 근데 외국에는 굉장히 많고, 그리고 가끔 귀한 거는 저희가 경매에 참여하기도 하고, 그런 것들은 아까 저희 가격 얘기할 때 제가 몇 개는 빼놓은 게 있는데, 그런 것들은 정말 가격을 매기기 힘들죠. 근데 소더비나 크리스티에도 안 나오는 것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건 사실 가격에 대해서 얘기하기 힘든 것들이 있는데,
어차피 그런 건 판매를 아예 안 하시는 거예요.
그렇죠. 안 하는 게 개별적으로 있죠.
<laughs> 혹시 그 시계 중에 역사적인 뭐 위인이 썼다거나 혹은 관련이 있다거나 그런 게 있나요?
그런 건 없고요. 제가 지금 어디 있는지 모르겠는데, 그 독일 그 나치에서 그 어떤 그 훈장인가 주장 80자인가 뭐 그거를 예, 그 막내 동생이 수집한 게 있는데 그 휘장이 달려있는 건데 저희는 매체에 대한 인식이 안 좋으니까 형님과 저는 하지 말라 그랬고 동생은 그런 걸 떠나서 이거는 굉장히 레어하기 때문에 해야겠다 해서 한 시계가 어디 찾아보면 있어요.
수집으로서는 괜찮을 것 같아요.
아, 수집으로서.
그리고 저 아까 봤어요, 사실. 너무 눈에 확 띄더라고요.
아, 보셨어요?
저 지금 어디 있는지도 지금 기억이 나요.
아, 그걸 보셨어?
<laughs> 저 그거부터 눈에 확 띄더라고요.
아, 진짜?
아, 역시, 네.
아, 이게 수집가 눈에 보이나?
<laughs> 아, 네, 맞아요.
<laughs> 이쪽은 보면은 유리장 안에 들어있는데 혹시 유리장에 뭐 넣은 의미가 따로 있을까요?
거기는 비교적 가격적으로 좀 높은
아, 네.
우리가 아는 브랜드가 나왔어요. 티파니 앤코하고 까르띠에.
티파니, 까르띠에. 아, 맞아요. 이거 지금 여기 지금 요 모델 있는데 요거 지금 펀샵에서 까르띠에 이거 대파를 했었었어요.
네네.
많은 분들이 진짜 참여를 해주셨고 관심 많이 보이셨어요. 그래서 저는 까르띠에라는 거를 그 손목시계로만 알고 있었는데 탁상시계도 있었구나 보니까 옛날에 만들어졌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열어봐도 되죠?
네.
열어보겠습니다. 아, 더 선명하게 보여요.
아,
요거를 이렇게 해서 보면
와.
요 시계 요건데 이제 다른 모델이라서 다른 색깔. 아, 여기 흰색도 있고
그다음에 티파니.
티파니 앤코.
티파니도 되게 비싸지 않나요? <laughs>
아, 티파니는 저는 원래 그 주얼리 쪽으로 알고 있었었어요.
그렇죠. 원래 주얼리인데 티파니 같은 경우는 외주를 주죠. 주문 제조 방식으로 만든 시계들이 가끔 있어요.
아,
가죽 프레임에 쌓여진 검정색 시계. 아, 맨 아래 칸 오른쪽에서 두 번째.
요 까르띠에 요거.
시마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게 만든 건 시마에서 만든 거.
아, 저 시마 저 브랜드 본 것 같아요.
그렇죠. 지금 여기 보면 시마가 거의 한 100여 개 이상 있어요.
아, 저 이게 아주 아주 눈에 띄는데 룩소.
월드타이머.
이게 뭐 여기 지금 보면 이 도시 이름이죠?
그렇죠.
되게 이쁘다 이거.
세계시계인가 보다. <laughs>
에르메스에서도 그 똑같은 모델.
아, 그럼 에르메스에서 여기 브랜드에 의뢰를 해가지고 너무 이쁘다 이거.
그렇죠.
와, 예쁜데요?
탁상.
이거는 지금 디자인으로도 좀 통할 것 같아요.
그죠?
네.
이뻐요 너무. 아, 여기 있고. 아까 인터뷰 때 한번 말씀해 주셨는데 수집가라면은 그래도 이것도 한번 모아봐야 된다고 해서 실제로 그 2차 대전 때 독일군이 썼던 이게 지금 그 뭐라 하죠? 이거 동그랗게 치는 시계를?
군인으로서 받을 수 있는 최고의 훈장이랄까 그런 것들. 그러니까 그 기념품인 것 같아요.
그게, 아, 이거 어떻게 구하셨지 근데?
그럼 저 진짜 2차 세계대전 때 그때 물건인가요?
그러니까 그때 받은 걸 후손이 큰 거예요.
아, 맞네, 맞네.
이쪽은 또 어떤 애들이 담겨 있는 거죠?
좀 일반적인 서민들 가정에서 쓰여졌을 법한 대중적인 시계들, 그러니까 가격 면에서
요게 조금 재밌는데, 어유 소리가 여기가 계속, 요게 묵직하다. 여기 시계가 있는데 요거는 뭐 이게 시계가 아닌데.
이제 알람 설정했을 때 알람 시간이 되면 알람 소리가 나오는 스피커라고 할 수 있죠.
아, 스피커. 얘가 지금 이렇게 보니까 여기 여러 개 있어요. 저거 한번 나무로 된 거 보시면 얘는 지금 그냥 황동으로 다 돼 있는데 얘가 지금 보니까 목재로 돼 있거든요, 얘는.
그건 원래 소재가 황동이 아니고 목재가 갈라졌길래 완전히 목재를 제거해버린 거죠.
아, 여기도 좀 갈라져 있다.
근데 나무가 굉장히 얇게 코팅이 돼.
그러니까 그 시계를 좋아해서 여러 개가 있는데 그 붙여놓은 나무 조각이 너무 얇아서 전부 다 갈라져 있어요.
네.
아, 시계 소리 좋죠?
너무 좋다.
예.
맑다 진짜.
그죠? 아, 이게 저희가 아마 이게 보시면 등 뒤로 이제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이렇게 보여드릴까? 얘는 그냥 통일성 있게 쫙 같은 시계가 뭔가 담겨 있어요.
네네.
그 눈이 가장 띄거든요.
예, 그 위쪽은 들고 다닐 수 있는 carriage clock이라고.
Carriage clock.
예.
아, 이렇게 들고 다니는 거.
그렇죠. 일종의 이동에 필요한 시계.
아, 그러면 가령 귀족이나 어떤 이제 전쟁 때 상관이 갈 때 그 당시 때는 손목시계 없으니까 몇 시지 하면은 옆에 있던 <laughs> 부관이 이렇게 들고 다니다가,
이거 보면서 몇 시입니다. <laughs> 지금 몇 시입니다, 나으리.
아, 이게 그래서 carriage clock이구나.
<laughs>
그걸 가죽 케이스 안에 넣어서 요즘 크로스백처럼 부관이 옆에 있다가 몇 시간 하면 알려줘야죠. 그거 보고.
근데 이게 되게 무겁거든요.
아, 예. 엄청 무거워요. 여기 지금 옆에 또 재밌는 게 투명하게 유리로 돼 있어가지고 안에 태엽 들어가는 게 다 보여요.
되게 일반적인 시계라고 하셨는데 다 100년이 넘었습니다. 참고로.
그쵸, 그러겠지.
1890년대 나온 시계들이에요.
프랑스.
뭐 다 그런 건 아니겠지만은 어우 진짜 그냥 기본적으로 100년이 넘은 시계다 보니까 엄숙해지는 것 같아요.
네. 이쪽을 또 와보면 여기는 뭔가 여기도 조금 뭐랄까 좀 달라요. 여기 어떤 시계들이 좀 있는 거죠?
약간 장식성이 있거나 가운데 보면은 그 목재 시계들, 이 세 번째 칸에 일반적인 빈티지 취향의 시계들이고,
전체적으로 시계가 들어보면은 묵직해요.
아, 너무 묵직합니다.
예. 그러니까 속이 뭐가 꽉 차 있는 느낌이 빡 나요. 왜냐면 이제 옛날에 이제 태엽식이기 때문에 태엽이면은 어차피 안에 기계가 들어갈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묵직합니다.
이게 고전의 미학이죠. 이 묵직함.
<gasps> 잠시만, 저 이거 한 번만 열어볼게요.
와, 그것도 뭐 이렇게 화려해요?
오, 이거 한번 봐보세요.
<gasps> 우와.
이야, 이거 아까 제가 이쁘다고 했던 시계랑 같은 디자인인데 제가 이쪽 취향인가 봐요.
아, 그러니까
얘는 이렇게 오목해요.
되게 럭셔리한 거 좋아하시네요.
아니 뭐 이게 다 깎아서 만든 것 같은 느낌이잖아.
<laughs> 아, 맞네, 맞네, 맞네.
그죠?
네네네.
공예적인 장식이 정말 굉장히 정성스럽게 들어간 시계들이 꽤 있습니다.
얘가 딱 그런 느낌이에요.
맞아요.
와, 되게 특이한 게 있어요. 지금 여기에서 여태까지 저희가 봤던 나무나 황동, 어떻게 좀 빈티지한 느낌이 많이 났었잖아요. 걔랑은 조금 다른 느낌의 시계가 지금 있습니다.
아, 근데 저는 이거 딱 보는 순간 이 색감이라든지 모양이 그 벨앤로즈라고 있어요.
네. 벨앤로즈.
네. 검정색에 약간 주황빛 나는 그 표시가 나 있는데 많이 비슷한 것 같아요.
Aircraft cockpit clock이라고 하는데 계기판에 달렸던 시계들이에요.
비행기 계기판이에요.
그렇죠.
실제 비행기 있던 플라스틱인데 쇠네요, 이거 다.
그렇죠.
다 쇠.
스틸이에요.
네.
태자가 그 반사가 되면 안 되니까 조종간은 그러니까 무광으로 대부분 마감을 해놨어요. 그러니까 벨앤로스도 대부분의 시계가 무광이에요. 케이스 자체가.
예, 아마 영상 보시는 분들한테 좀 이제 많이 양해를 부탁드리는 건 여기에 지금 시계가 수백 개가 있기 때문에 어느 순간 갑자기 딩동댕동 이렇게 소리가 울립니다.
<laughs> 수천 개. 네. <laughs> 아.
예, 양해 부탁드리고요. 그래서 이게 지금 여기 있는 시계들은 이제 형님이 좋아하는 시계들을 저희 영상 촬영 전에 한번 모아주신 건 거죠?
형님 사무실과 이곳 통틀어서 저희 집에서 제일 연세가 많은 시계도 하나 보이고.
이거였죠, 이 시계.
그렇죠.
요 시계가 지금 가장 연세가 많으신.
근데 너무 상태가 좋아서 그냥 요즘 시계 같아요.
아무도 안 믿을 것 같아. 이게 그런 식으로 만들었나 봐. 얘는 그 뭐라 그러지? 주물식이라 그러나?
깎아서.
아, 그런 것 같아요.
깎아서.
그러니까 좀 뭔가 투박함도 있기는 한데 이거 몇 년 된 거지?
그게 대략 한 130년, 140년 됐을 것 같습니다.
이야, 흥선대원군 때네.
상태가 100년이 넘은 물건이라고는
거기도 보면 지금이 맨 안쪽에 사각형 조각되어 있는, 아니 그 앞에, 예, 그것도 100년이 넘은 거고, 예, 예.
요거요.
와,
그것도 아마 티파니 겁니다.
얘가 와,
화려하네요.
또 100년 넘은 게 이쪽 끝에 티파니도 100년이 carriage clock.
네,
야, 이거요?
그것도 100년이 넘었을 거고.
캐리지 클락도 있어요.
그거 아니고,
이거요?
예, 맞습니다.
이야,
걔도 얘네 두 개가 지금 100년 넘은 애들.
이야.
야, 이것도 지금 열쇠가 이렇게 키가 있는데 이것도 아까 그 carriage clock 같은 거라고.
예, 그것도 100년 넘었습니다.
아, 이거
그게 바쉐론 콘스탄틴이고,
아, 바세론콘스탄틴.
콘스탄틴.
그리고 그 옆에 작은 carriage clock도 바쉐론 콘스탄틴.
그 브랜드가 굉장히 유명한 브랜드죠?
거의 시계, 팔목 시계의 끝이라고 할 수 있어요.
아, 그 브랜드의 탁상시계.
이야.
거기 보면 화석 같은데 작은 다이아들이 달린 시계.
이거
요거를, 와, 이거 못,
재료로 치면 제일 오래된 건 그거죠. 화석 시계니까.
와, 저 나무인 줄 알았는데 이거 화석이에요?
돌이에요?
나무 화석입니다.
나무 엄청 무거워요.
와. 전 나무인 줄 알았는데 돌이네요. 너무 신기하다.
화석. 화석 채취된 걸 부분적으로 이 케이스 가공을 약간 하고 구멍을 파서 집어넣은
그러니까 여기 옆에서 보면 나무예요, 그죠?
이거는 이 시계의 그 세월도 있지만 이 화석의 세월도 무시 못하겠다.
그렇죠.
그 두 개가 합쳐진 명품이네요.
진구님 영상 보시면 항상 그 게스트 오실 때마다 이거 들어보세요 하는 게 있어요. 이만한 그 그랜다이저였나요?
그거보다 더 무거운 것 같은데요?
그죠? 그렇게 저도 그래서 그때 그거 들을 때, 아, 허리 했는데 얘도 지금 잘못되면 허리야.
<laughs>
엄청 무겁습니다.
야.
네, 아, 시계를 진짜 뭐 구경도 많이 했지만 많은 정보를 얻었어요. 그죠?
네, 맞습니다. 저는 이 휴대용 시계, 군용 시계 이런 목적에 맞춰가지고 굉장히 다양한 시계가 있었다는 게 너무 신기하고 이 시계 하나만으로도 정말 많은 스토리가 있는 게 너무 즐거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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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네. 네.
그리고 옛날 거잖아요.
네네.
너무 좋았어요.
아, 옛날 거라서.
네, 제대로 호강한 하루였습니다.
그래서 아마 유튜브로 보시는 분들도 보시면서 진짜 아마 거의 처음
다들 감탄사들 엄청나게 내실 거예요.
보시지 않을까.
그렇죠.
정말 흔치가 않은 거라서요.
네, 맞습니다.
정말 여러분 좋은 구경하시는 거고요. 그리고 저희가 이제 덕천만을 하면 항상 이벤트를 해요.
경품 이벤트.
그쵸. 꼭 수집가 분들이 꼭 이제 갖고 계신 거 하나씩 이렇게 좀 선물을 해주시거든요. 그래서 요번에 이제 직접 준비해 주신 또 선물이 하나 있으시다고.
실생활에 제일 쓰면 좋을 두세 개 브랜드 중에 대표 브랜드인 티파니 시계 중에 하나 예품으로 하는 거예요.
티파니. 펀샵에서 기획전에 올라가거든요. 그 댓글란을 만들어 놨어요. 댓글을 통해서 뭐 영상 보시고 후기라든지 재밌었던 뭐 이렇게 의견을 남겨주시면은 추첨을 통해서 지금 말씀해 주신 티파니 시계.
꼭 댓글만 남기면 되는 거네요.
그럼요.
간단하네요.
댓글 남겨주세요. 네, 댓글 남겨주시면은 네, 저희가 추첨을 통해서 한 분께 직접 이제 수집가님 주신 티파니 시계를 선물 드리는 이벤트를 진행할 거고요.
알겠습니다. 저도 꼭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이제 이렇게 영상을 찍어봤는데, 저희 뭐 펀샵 고객분들이나 아니면 유튜브로 이제 보시는 분들께 뭐 인사, 마지막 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보고 예쁘고 괜찮은 시계들 보여드리게 돼서 아주 좋습니다.
아,
아, 감사합니다. 이렇게 또 사실 이게 거의 사적인 공간이라서 이게 오픈하기가 쉽지 않으셨을 텐데 이렇게 오픈해 주셔서 수집가님도 감사드리고, 그리고 이제 형제가 같이 하는 여기 이제 한스클락이라고 했잖아요.
네네. 맞습니다. 네네.
네, 형제분들께도 이 자리를 빌어서 정말 감사하다 인사드리고요. 그 기획전으로 진행하고 있는 이벤트 많이 참여 부탁드리고, 펀샵에서 진행하고 있는 덕찬만 요번에 시계 수집편을 보여드렸고요. 다음 편에 또 재밌는 수집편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네.
네, 가보겠습니다. 안녕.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